서범수 위원님.
예, 서범수입니다. 그 우리 후보자님으로 나오셨는데 후보자님의 인사청문회라는 말입니다, 이게.
네.
그런데 왜 뒤에 전부 후보자가 실제로 중앙선거관리위원으로 된 것처럼 선관위의 국장들이 전부 다 나와 배석을 하세요? 저는 이 인사청문회에 있어서 준비단이 들어오는 거는 내가 봤어요. 준비단이. 근데 준비단은 아예 안 나오고 지금 전부 뒤에 지금 국장들이 다 배석을 하고 계세요. 벌써 후보자가 중앙선거관리위원 된 겁니까? 이거 한번 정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. 후보자 입장에서 나왔는데 왜 국장들이 다 지금 뒤에 배석하고 계세요? 준비단이 뒤에서 혹시 필요하면 준비단을 만들어서 도움을 주는 게 맞잖아요, 지금. 그러면 준비단이 들어와서 우리 후보자에 대해서 조금 도움을 주고 해야 되는데 국장님들이 지금 보면 상임위원으로 벌써 된 걸로 지금 모시는 겁니까? 이 청문회를 그냥 형식적으로 그냥 넘어가려고 하는 겁니까, 이거? 그래서 위원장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리를 좀 해주세요.
자, 의사진행 관련해서는 양 간사 간의 협의가 있었고 또 지금까지 관행 과정을 제가 지금 전문위원실에 물어보니까 이 올 3월 달에 있었던 황대웅 그 선거위원 대법원장이 추천한 경우에도 전체 이 선관위 직원들이 배석을 했다. 네. 네. 그것은 그러면 두 분이 상의를 하셔서 사전에 재결 문제나 지금까지 관례적으로
인사청문회라면 대부분의 인사청문회, 모든 인사청문회라면 준비단이 들어와서 이렇게 협조를 받는 거, 준비 도움을 받는 건 이해가 되는데 지금 상임위원장이 된 것처럼 지금 앉아서 국장들이 뒤에 배석하고 있잖아요.
예, 예. 그러면 간사님, 우리 회의를 원만히 하시기에 했다고 하신다면, 아니, 사전에 제기해 주시든지, 지금까지, 아니, 우리 행정실이 제 말 듣고 합니까? 두 분의 협의 내용들을 기초로 하고 그동안 관행을 기초로 하고 그래서 진행하는 거고, 제가 저쪽에 지금 배석해 있는 누구도 들어라 마라 해본 적이 없어요. 나는 예, 간사들 간에 협의를 해 내용해야지.
그러면 이렇게 합시다. 제가 지금 이게 행정실로부터 보고받은 내용은 이번 3월 달에 선관위원 황대웅의 인사청문회 때도 선거관리위원회의 기본 인력이 와서 그 문제에 대해서 배석을 했었다고 그러는데, 그 문제 그런 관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우리 이 행정실에서 또 이 간사님들하고 협의 내용을 거쳐서 나는 이 자리가 준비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혹시라도 여기에 대해서 이의가 있으시면 앞으로는 사전에 좀 더 충분히 좀 협의해 주셨으면 좋겠고, 오늘 이 회의도 뭐 제가 굳이 저 사람들, 저 뒤에 계신 분들을 배석시킬 이유는 없습니다. 다만 기본적인 관행을 존중하면서 회의를 진행하는 것이 필요하겠다 생각하니까 우선 아니죠. 아니죠. 아니, 네, 네.